감사합니다. 합성이 혜자다.
좀 줘라 이 개새끼.
비제이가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씨발 좀 나와라. 진짜.
백 퍼센트 확률로 띄우는 거 형이 엘리온 할 때 가르쳐줬잖아. 한다.
<laughs> 엘리온 씨. 아! 뜨뜨야, 황희 형 이백만 원에 전설 떴대.
아깝지 않아.
나도 이백만 원만 할게.
존나 인정하는데.
형 근데 나였으면 LOL 스킨을 했을 것 같긴 해. 스킨은 확정이잖아.
형 간다. 진솔아 형 간다.
나락으로 가자!
아!
나락 가자!
아!
안 뜬다! 나락 가자! <laughs>
어! 어! <laughs> 어! 최소 위기. 아! 아, 뭐야? 어, 오케이, 오케이. 최소 위기 하나, 오케이, 떴고, 하나 떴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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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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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. 한 번, 한 번 더, 한 번, 아.
멈춰! 멈춰! 멈춰!
아니, 뜨뜨씨, 우리 기억 안 나? 생각 생각나네. 간다, 뜨뜨씨.
뜨뜨의 물건은
아, 씨! 딱 백만 원만 갈게. 뭐, 카카오페이 계좌 정지됐대. 뭐야? 아, 여보세요. 그, 저 결제하는데 갑자기 막혀가지고요. 뜨뜨씨, 디스코드 고고 하시죠.
우리랑 가면 된대.
<laughs> 뜨뜨씨. <laughs> 그럼 당신 하는 거 보고 갈게요. <laughs> 제발, 제발 뜨지 마라, 씨. 좋았다.
인정.
어? 사진 중에 하나가 움직이네?
다이어트
올초록! 제발 희귀로 뜨지 마라.
천만 원 한도인가?
yes or no.
이 새끼는 전화해야 돼. <laughs>
이것을
이 새끼는 전화해야 돼, 나처럼. 지금 예민하죠, 여러분, 뜨뜨. 전화다. <laughs> 좋아. <laughs> 아! 파란색, 파랑, 파랑이지? <laughs> 그래, 그래, 그래. 그래, 그래, 그래! 가자!
빠르게 빠르게 뽑아야 돼.
어!
빠르게 빠르게. 전설이 뜰 거니까요.
희귀, 그렇지. 어? 희귀? 희귀. 희귀. 그렇지? <laughs>
저희 강만식이는 저 속에서 여러분.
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희귀.
아쭈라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<laughs>
내 구경하고 간다. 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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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우. 매운맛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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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! 벌써 십팔 강이었었어 개새끼들아! 좀 줘라!
화개장터.
아!
한 번 더!
아!
좋아 죽네, 진짜. <laughs>
제발!
랄랄라 라 희귀.
아, 제발! 제발!
랄랄라.
제발!
완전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아, 떴다. 아홉 개잖아!
신생가.
떴어! 몇 개 떴어?
<laughs>
세 개? 몇 개 떴어? 몇 개 떴어? 몇 개 떴냐고! 떴잖아. 합성 여태까지 한 개도 안 떴어, 씨발!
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떴잖아. 몇 갠데?
영웅 뜰왕
All blue, all, all blue.
홍영월님 별풍선 다.
아, 씨발, 왜 안 뜨는 거야, 이거. 오, 오, 두 개야! 두 개야! 두 개야! 저 뒤에도 있어, 씨발! <laughs> 오케이. 하나, 희귀.
Tension, devils hide behind redemption. Honesty is a one-way gate to hell. I wanna taste consumption, breathe faster to waste.